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주식 파트너 주식파너입니다. 오늘 지투파워 공모가 끝났습니다. 다들 청약하셨죠? 지투파워 공모가 생각 의외로 엄청난 인기를 끌었어요. 그럼 하나씩 살펴볼게요. 먼저 한국투자증권이 청약 건수가 더 많았죠. 아무래도 균등 배정이 70%였기 때문인데요. 그나마 KB증권보다 낫지만 거진 78명은 못 받고요. 22명은 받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. KB증권은 더 안 좋아요. 100명 중에 16명은 받고 84명은 못 받는다는 얘기입니다. 저는 지투파워가 이렇게 인기가 많을 줄 몰랐어요. 왜냐하면 최근 인기 있었던 청약 건수를 살펴보면요. 대략 40만 건 정도 됐습니다. 그런데 이번에는 54만 건이 넘었어요. 다들 생각보다 더 좋게 봤나 봐요. 저는 부정적인 측면도 어느 정도 있어서 안 하신 분들도 꽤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었어요. 완전 빗나갔습니다. 그래서 제 예상으로는 KB가 한 0.3주 정도 되고 한투가 0.4주 정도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훨씬 많이 청약을 했네요. 청약 증거금은 양쪽 합쳐서 3.68조 정도 되는데요. 이 수치는 많은 전문가들이 생각한 것보다 좀 낮은 수치고요. 아무래도 비례를 받기 위해서 많이 들어왔다기보다는 단순하게 균등 배정을 위한 청약 건수가 더 많았다고 볼 수 있겠어요. 혹시 오늘 지투파워 깜빡하고 못하신 분 계신가요? 아니면 막판에 하려다가 늦으신 분 계시면 공모주 알림이 기능이 있으니까 이 점도 영상으로 확인해 보세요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시청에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